바꾸지 못할 미래는 없다.
変えられぬ未来などない。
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
これが私とお前のあるべき目線の高さだ。
또 실패인가?
また失敗か。
이것이 경험의 힘이다.
重ねられた経験が力になる。
프리실라, 모든 것은 널 지키기 위해.
プリシラ、すべてはお前を守るため。
직접 하지. 시중은 필요 없다.
自分でやる。手伝いは不要だ。
새로운 의복인가?
新しい衣服か。
나약한 정신으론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.
揺るぎなき意志あってこそ成し遂げられるのだ。
응?
ふっ
야!
やっ
받아라.
くらえ。
격의 차이를 보여주마.
格の違いを見せてやろう。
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?
ひたすらひれ伏すがよい。
너의 운명을 바꿀 선택이군.
貴様の運命を変えるであろう選択だな。
정당한 희생이란 없다. 너도 잘 알고 있나 보군.
目的を果たすためなら悪道を歩むのも厭わぬか。
조물애기에 낭비할 시간 없다.
雑魚に構っている暇などない。
한낱 필부 주제에 감히 이빨을 들이미는구나.
雑兵ごときが牙を剥くか。
제법 강해 보여도 내 권속이 되기엔 부족하구나.
なかなか強そうに見えるが、我が眷属とするには力不足だな。
두 명의 군주는 필요 없다.
両雄並び立たずとはよく言ったものだな。
순혈 뱀파이어의 힘을 보여주마.
純血のヴァンパイアの力、見せてやるとしよう。
전병력, 전투 태세를 갖춰라.
皆の者、戦闘態勢を取れ。
날 보좌해라.
私を回復しろ。
물러서라.
引け。
감사 인사는 됐다.
感謝など無用だ。
좋은 군주는 언제나 승리를 가져다주는 법이지.
勝利に導くことこそが上に立つ者の責務だ。
함께 해주마.
共に戦おう。
서둘러라.
急ぐがいい。
두려워 마라. 너희들의 군주가 여기 있다.
恐れるな。主たる私が共にいる。
프리실라, 네 미소는 태양과도 같구나.
プリシラ、お前の微笑みはまさに我が太陽だ。
아이리스, 하늘에서 프리실라를 지켜봐 주시오. 우린 언젠가 또 만날 수 있을 테니.
アイリス、天でプリシラを見守っていてくれ。いつかまた会える時まで。
무례하기 짝이었군.
無礼者が。
비켜라. 넌 방해만 되는군.
目障りだ。この私を煩わせるな。
프리실라가 보낸 건가? 어서 확인해 보거라.
送り主はプリシラか？早く確認するのだ。
축제라고. 신물이 날 지경이군.
祭りか。存分に楽しんでくるがいい。デーモンシャイアの外に出るのはいつ以来か。貴様には借りがあるゆえ、力を貸すとしよう。吸血などせぬ。無用な心配をせずともよい。